전국 투자자 주목! 인허가 승인된 대형 개발부지 매각건.
공장 네트웍스는 전국 공장 창고 전문 부동산으로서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며 드론, 유튜브, AI 등 혁신 마케팅을 통해 빠른 계약을 이뤄냅니다. 외국 기업 유치 경험을 바탕으로 중국과 일본 기업에 효과적으로 대응이 가능합니다.
전국 투자자 및 디벨로퍼 분들에게 소개드립니다. 경북 경산 진량읍 일반공업지역에 위치한 총 33,750㎡ 규모의 대형 부지 매각건입니다. 본부지는 기반공사가 완료된 나대지 상태로 즉시 착공이 가능한 상태며 이미 연면적이 53,938 규모의 상온 물류창고 인허가가 승인 완료된 상태입니다. 단일 정방형 지형으로 지형 평탄성이 우수하며 5에서 20m 도로에 확보가 되어 있고 대형 차량 출입도 용이합니다. 위치는 경산 IC에서 차량 5분이고 경부 고속도로 및 대구권 물류망과 직접 연결되어 물류, 제조, 복합 개발 모두 가능한 핵심 입지입니다. 또한 설계 변경이 가능하며 BTS, 공장, 복합 R&D 센터, 임대형 창고 등 다양한 형태의 개발이 가능합니다. 장기 임대 수요도 확보된 상태로 약 17개월 후 입주 가능 조건 5년 이상 장기 계약도 협의 가능합니다. 경산 산업단지 확장, 그리고 경산 하양 도시철도, 20년 하이패스 진입로 등 지속적인 인프라 확장에 따른 미래가치도 매우 높습니다. 공장용지, 물류창고, 복합시설 등 다양한 개발 수요에 대응 가능한 전국 희소 매물로 디벨로퍼, 투자자, 법인 본사 이전을 고려한 기업분들에게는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현장 실사, 인허가 자료, 수익성 분석은 공장 네트웍스를 통해 확인하십시오. 기반 공사가 완료된 33,750㎡의 대형 산업용지고 공장, 물류센터 및 건립이 최적화된 입지로 전국 기업의 투자처로 주목됩니다. 소재지는 경산 진량읍이고 매매면적은 33,750㎡의 일반 공업지역입니다.
전화 또는 문자로 의뢰주시면 신속한 거래 약속드립니다. 공장 네트웍스만의 디지털 마케팅을 통해 전국의 더 많은 고객들에게 도달합니다.